자, 이 시간에는 현대 트럭과 버스가 이노션과 함께 전개한 이름을 모르는 자동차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은 에피 어워드 코리아 2024에서 골드 에피를 수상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상황을 살펴보면 현대 트럭과 버스는 오랜 기간 국내 상용차 시장 1위였지만 다양한 경쟁사 유입 및 외산 메이커 대비 무난한 이미지로 인해서 지속적인 마켓 쉐어 하락세를 겪으면서 브랜드 성장의 한계를 경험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나아가 화물차 판 스프링 사고, 화물연대 파업 등 부정적 이슈가 누적되면서 상용업계에 대한 여론도 비호의적이었죠. 따라서 브랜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신규 캠페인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상용 브랜드 평가를 보면 벤츠, 볼보, 스카니아, 만 등 프리미엄 유럽산은 국산차와는 확연히 다른 우수한 성능, 품질, 비싸지만 제값을 하는 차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고요. 타다대우는 가성비가 좋은 타다대우, 즉 품질은 별로다. 그러나 확실히 싸다라는 인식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현대는 무난한 현대로서 차는 비싸졌는데 성능 품질은 글쎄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지요. 또한 상용 연도별 마켓 쉐어 추이를 보면 보는 바와 같이 현대차는 2년 연속 3 플러스가 감소하는 마켓 쉐어 하락으로서 내수 시장에서 입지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비해서 타다대우는 13년 만에 신차 출시 및 트럭 라인업을 완성해서 공격적으로 마켓 쉐어를 확대 중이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전략적인 커뮤니케이션은 다음과 같이 정했습니다. 상용차 시장은 일반 개인용이 아닌 영업용 차량이 대부분이었기에 그동안 대중 대상의 브랜딩 광고는 진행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브랜드 이미지가 취약해진 상황 속에서 현대 트럭과 버스는 구매 고객 및 제품에 한정된 기존의 소극적 커뮤니케이션 방식에서 벗어나 일반 대중을 타겟으로 하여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첫 번째 브랜딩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한 것이었죠. 이를 통해서 대중과의 linkage를 강화하여 브랜드의 총체적이고 점진적인 비즈니스 성장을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캠페인 목표로서 메인 목표는 호감도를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현대트럭과 버스의 브랜드 인지도 및 호감도를 제고하는 것이었는데요. 일반 대중 대상의 첫 번째 브랜딩 캠페인인 만큼 현대트럭과 버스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 제고 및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자 하였었죠. 그 다음에 서브 목표는 현대트럭과 버스 광고에 대한 긍정적인 지지도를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반 대중 대상의 첫 번째 브랜딩 캠페인인 만큼 광고에 대한 긍정적인 소비자 반응을 획득하고자 하였죠. 빅 아이디어의 기초가 된 인사이트를 살펴보면은요. 국내 상용차 브랜드 1위인 만큼 현대트럭과 버스는 소방차, 구급차, 시내버스 등과 같은 사회 인프라로서 우리 일상 곳곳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상과 뗄 수 없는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상용차를 파비스, 쏠라티, 카운티와 같은 이름으로 부르는 대신 소방차, 구급차, 통학버스와 같은 하는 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죠. 즉, 모든 상용차는 소셜 인프라로서 우리 삶에 필요한 일을 하느라 사람들에게 이름으로 기억되지 않는 존재라는 인사이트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빅 아이디어는 이름을 모르는 자동차라는 테마 아래 소셜 인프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느라 이름으로 기억되지 않는 현대 트럭과 버스의 이야기를 대중 소비자에게 공감되게 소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핵심 아이디어 또는 전략으로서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하는 수많은 상용차들이 사실은 대부분 현대 트럭과 버스였음을 대중에게 환기시킴으로써 브랜드의 사회적 역할과 존재감을 소구하고 브랜드의 선도적인 이미지를 제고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략으로서 현대 트럭과 버스의 브랜딩 커뮤니케이션, 캠페인 커뮤니케이션은 이름을 모르는 자동차라는 크리에이티브 테마를 중심으로 통일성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일상 속 할 일을 수행하는 상용차들의 낯선 진짜 이름을 알려주어 그동안 국내 소비자가 인지하지 못했던 브랜드의 사회적 존재감을 쉽고 공감되게 알려주는 커뮤니케이션을 기획했고, 이를 위해 TVCM, 디지털 5개 등의 매체를 목적성에 맞게 효과적으로 활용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메인 필름으로서 이름을 모르는 자동차 편을 TV와 디지털로 운영을 했고요. 소방차, 구급차, 시내버스 등 하는 일로 불려지는 현대 상용차들의 이름을 조명하여 브랜드의 사회적 존재감을 각인하고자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배너로서 이 자동차의 이름을 아십니까? 라는 카피와 상용차 그림을 함께 배너에 노출하여 마치 퀴즈쇼처럼 상용차 이름 맞추기를 진행했고요. 정답을 알기 위해 배너를 클릭했을 때 필름 영상 링크로 랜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OOH 광고로 이름 해시태그 게시물을 지하철 스크린도어에 운행했는데요. 소방차, 구급차, 통학버스, 물류트럭의 역할을 수행하는 현대 상용차들의 이미지를 소비자에게 익숙한 SNS 게시물 포맷으로 이름과 함께 크게 보여주어서 브랜드 호기심 및 관심도를 증대시켰습니다. 그러면 메인 필름, 브랜드 필름을 보시겠습니다.
이 자동차의 이름을 아십니까?
소방차.
파비스입니다. 그럼 이 차는요?
구급차?
솔라티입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카운티고요. 아이들의 등교를 돕죠. 하루를 여는 이 새벽버스는 일렉시티. 우리 동네 환경미화차는 엑시언트. 다 처음 듣는 이름들이죠? 우리는 왜 이 차들을 이름이 아닌 하는 일로 부를까요? 그 일들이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일이라 그런 거겠죠?
우와, 사다리차다!
해야 할 일을 합니다.
활용한 채널로서는 인터랙티브의 디지털 비디오를 활용했고, 옥외로서는 교통광고를 운영했고요. 그 다음에 TV 광고, 그리고 SNS와 앱을 운영했습니다. 이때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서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유튜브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성과로서 먼저 메인 결과를 보면 현대 트럭과 버스 브랜드 인지도 및 호감도를 제고하기로 한 그런 목표를 잘 달성을 해가지고요. TVCM 광고 효과 지표 정의 인지율이 55%, 선호도가 63%를 기록함으로써 동기간 집행된 현대차 광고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긍정 반응이 11,500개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캠페인 기간 중 owned media, 우리가 자사가 소유한 미디어에서 11,500개의 긍정적인 반응이 발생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서브 결과로서는 브랜드 광고에 대한 긍정적인 지지도를 획득해 가지고요. 대한민국 광고 대상에서 Creative Strategy 부분 대상을 받았고 국내 최대 광고 플랫폼 TVCF 2023의 명예전당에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미디어 지출 비용은 2023년 3월부터 6월까지 3개월 정도 진행이 된 가운데 5억 원에서 10억 사이를 집행을 했고요. 자체 미디어로서 현대자동차의 자체 SNS 채널, 즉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활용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캠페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